안녕하세요. 수염형 기크루트입니다. 좋은 중소기업 가시라고 만든 채널인데 이걸 얘기하고 있는 이놈은 어떤 놈이길래 이런 얘기 하는지 참 궁금하시죠? 학력은 22살까지 중졸이었고요. 고등학교는 검정고시로 졸업했고 전문대로 진학해서 대학교를 편입한 다음에 야간 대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회사는 포장마차 창업 같이 한번 했었고요. 8개의 중소기업, 1개의 스타트업 창업, 현재는 유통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보통 취업할 때 이력서를 10군데 정도에 넣고 6개 정도에서 면접 제의가 오고 한 4개 정도에서 합격한 다음에 그중에 이제 제 마음에 드는 대로 골라서 갔어요. 입사가 결정되면 갈 생각이 별로 없는 회사들의 이력서를 넣고 면접을 많이 보러 다녔죠. 왜냐면 저는 면접이 엄청 재밌었거든요. 제 기준으로 좋은 회사 골라가는 방법 몇 개 공유해 볼게요. 첫 번째, 채용 공고를 분석합니다. 좋은 회사는 자기 회사의 좋은 점들을 어필할 줄 알아요. 모든 회사가 자기네 제품이나 자기네 서비스를 소개할 때 자기네 회사의 그 서비스에 대한 강점을 엄청나게 홍보하잖아요. 예를 들면 사과 마크 붙은 회사는 디자인, 감성 이런 거 엄청 홍보하죠. 그쪽에서 강점이라고 얘기하는 것들 지금 보면 S도 따라하고 L도 따라하고 H도 따라하고 별거 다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 거기는 디자인하고 감성을 엄청 밀어내고 있죠. 좋은 회사는 자기네 강점을 밀어낼 줄 알아요. 채용 공고를 보면 자기네들이 어떤 거에 장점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것들의 편의를 봐주는데 이게 다른 회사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건지, 이런 장점을 홍보할 줄 알아요. 채용 공고를 잘 보시면 나타납니다. 단점이 있더라도 익살스럽게 장난스럽게 쓰면서 이 단점이 있지만 우리의 장점이 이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아. 그러니까 한번 지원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지원자들에게 애교나 부탁 같은 것도 좀 하죠. 스스로가 봐도 정말 안 좋은 기업이야. 여긴 내가 들어왔는데 내가 왜 들어왔는지도 모르겠어. 그런 회사거나 누구에게도, 내 친인척에게도, 아니면 그냥 정말 와, 쟤랑 나랑 친했었나? 하는 친구에게도조차 추천하고 싶지 않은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별말 쓸말 없죠. 그나마 쓸만하다면 뭐 지하철하고 가깝다? 이 정도? 진짜로 엄청 엄청 좋고 연봉도 엄청 세고 막 인센티브 말도 안 되고 이런 회사는 채용 공고 올리고 지원자들 서류 가리고 면접 보는데 시간 쏟지 않습니다. 그냥 지인 추천이나 아니면 회사 동료들의 추천을 받아서 채용하는 기업도 있어요. 그러니까 채용 공고를 잘 분석하시는데 거기에 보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이런 것도 나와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나와 있으면 잘 계산해 보세요. 매출처가 확실한 건지, 이건 매번 얘기하고 있죠. 인건비로 마이너스가 나고 있는 회사는 아닌지. 두 번째, 실제 회사를 분석한다. 공장형 오피스텔에서 회사 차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방 3칸짜리 오피스텔 같은 곳에다가 사무실을 차려놓고 사장실, 사무실, 회의실 같은 걸로 나눠놔요. 회사 문도 그냥 오피스텔 철문이고 그냥 그 옆에 이렇게 간판 같은 거 하나 붙어 있는 거예요. 딱 들어가면 집 같아요. 현관도 따로 있어서 신발 벗고 실내화 신고 들어가고 막 그렇기도 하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이런 회사는 보통 연봉 잘 못 맞춰줍니다. 연봉 협상이고 뭐고 내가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데 뭐 이런 회사 저런 회사 가릴 처지도 아니야. 이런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나는 딱 받아야 되는 기준선이 있어. 이런 분들은 약간 기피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회의실도 아니고 부엌으로 면접을 보러 들어갔어요. 희망 연봉을 물어봐가지고 그때 3천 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회사 면접 보시는 팀장님이 그랬어요. 자기도 그만큼 못 받는다고.
어쩌라는 거야? 너도 못 받으니까 나도 그렇게 받지 말라는 거야? 그거예요? 그리고 저는 면접 보는 회사가 정해지면 어차피 쉬는 상태일 테니까 한번 가봅니다. 면접 보는 전날에 그쪽에 이제 한번 가보면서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택시를 타야 되면 어디서 어떻게 타는 게 가장 빠르고 편한지, 또 굉장히 궁금한 거 있죠. 여길 다니게 되면 내가 점심은 어디 가서 먹을 수 있는지, 맛집은 어딘지 이런 거 다 체크해 봅니다. 혹시 차라도 갖고 제가 출퇴근을 해야 되면 건물 주차장은 지원이 되는지, 공영 주차장은 가까운 데 있는지 이런 거 꼭 체크해 봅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에 주차장 널렸을 텐데 중소기업은 사실 그런 데 많이 없거든요. 제가 그렇게 경험했던 공장형 오피스텔형 회사가 두 군데인데 지금 말씀드렸던 곳 이외에 하나는 광화문에 있었어요. 대기업 출신 대표가 그 회사 퇴사하지도 않고 그냥 차린 회사였고, 화장실 하나 딸린 원룸 같은 곳에서 7, 8명씩 앉아갖고 일을 했었어요. 저는 그때 프리랜서로 동참했던 거기 때문에 정직원은 아니었는데 그 대표가 대기업을 다니면서 연봉도 좀 있어가지고 직원들 월급이 밀리는 상태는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같이 했던 프로젝트에 대한 비용은 따로 못 받았고요. 지금도요. 근데 거기서는 제가 만들어서 준 거 그냥 썼다고 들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는 게 중세시대 전쟁 영화에서 사람 죽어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연봉을 더 낮춰서 들어오고 싶어하는 지원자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일하고 있던 직원을 내쫓으려고 별수를 다 씁니다. 뭐 지방 출장도 보냈다가 누구 가서 만나보라 그랬다가 이걸 못 따면 어떡하냐 그랬다가 막 장난 아니죠. 자기 발로 퇴사하게요. 그러니까 실제 회사를 분석을 좀 해봐야 된다는 거. 세 번째, 업종을 분석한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유망직종이라 그러면 1년 뒤에 유망직종이 아니게 됩니다. 레드오션이 돼요. 그래도 꾸준한 직종들이 있어서 회사들은 유지되고 있는데 레드오션 때 만들어진 하한가가 그냥 정상가로 굳혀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큰 돈 버는 회사들은 많지 않습니다. 모바일 게임, 모바일 앱이 유망하다고 하는 건 스마트폰 나올 때부터 있던 소리예요. 그때는 어렵게 만들지 않아도 광고 수익으로 몇 억씩 벌었다는 얘기가 있을 때니까. 지금은 중견기업, 대기업에서 퍼블리싱을 해주지 않으면 그런 가능성은 완전히 적어졌고요. 사람들도 잘 몰라요. 그렇게 안 해주면. 너무 간단한 게임들이나 너무 간단한 기능의 앱들은 이미 널려있기 때문에 지금 새로 뭔가를 만들다 하더라도 게이머 아니면 그냥 앱 유저들의 입맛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희망하는 직업도 업종에 따라서 하는 일이 많이 달라집니다. 제가 기본적으로는 디자인 포지션이니까 한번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디자인업에 종사하려고 했는데 이 분야에서 근 10년간 유망 직종이 뭐였냐면 캐릭터 디자인이에요. 지금도 매년 매번 유망 직종으로 캐릭터 산업, 캐릭터 디자인업 이런 것들이 매년 꼽히고 있기 때문에 컨텐츠 진흥원에서도 계속 푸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캐릭터 회사들 돈 버는 회사는 어디 있어요? 엄청 큰 회사들 외에는 다 근근히 먹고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TV 애니메이션 만든다 해서 엄청 잘 나가는 회사도 아니에요. 실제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애니메이션 만드는 회사 일을 했던 사람으로서 얘기해드리면 막 추천하고 싶은 일은 아니에요. 캐릭터 산업 쪽에서도 대기업이라고 부를 만한 데는 몇 군데 있습니다. 그 중에 돈 많이 버는 데는 이모티콘이죠. 제작사나 프리랜서 제작인들은 얼마나 버는지 사실 잘 모릅니다. 이모티콘 판매한다 해도 잘 나가는 거 한두 개, 그것도 한 시즌용으로 만들어 놓고 또 만들어야 돼요, 계속. 캐릭터 디자인 쪽의 종사자들, 그분들이 어디 정직원이 아니고 프리랜서 디자이너들, 그런 분들이 훨씬 많기도 하고요. 디자인 업종에도 웹 디자인, 앱 디자인, UI, UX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편집 디자인, 산업 디자인, 영상 디자인 뭐 이렇게 막 세분화돼 가지고 나가는데 거기에 따라서 또 직업이 엄청 많습니다. 그 직업 하나 보고 들어가도 하는 일도 여러 가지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딱 뭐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잘 없어요. 그냥 다 디자이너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향산업으로 굳혀지고 있는 레드오션은 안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직업도 긴 인생의 일부잖아요. 이제 도끼로 빨래 방망이 깎던 그런 산업 시대는 아니잖아요. 하향산업에서 지금 당장 돈 준다고 거기 발 담궜다가 이제 그거밖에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정말 하고 싶으면 그건 어쩔 수 없지. 네 번째, 면접 분위기를 보자입니다. 이 부분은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회사 입사하려고 하는 지원자와 면접 날짜와 면접 일시를 같이 정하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이런 회사는 웬만하면 뽑으려는 거예요. 정신 이상자, 사회 부적응자 이런 사람만 아니면 그냥 뽑으려고 부르는 거라고 매번 말씀드렸잖아요. 바꿔 말하면 지원자 입장에선 회사 마음에 일단 들어갔고 거길 불려간 거예요. 지원자가 나를 안 붙여주면 이 회사 오늘 불태워버리겠습니다, 이런 헛소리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면접의 의도가 바뀌죠. 회사의 분위기가 면접자, 지원자의 마음에 들어야 되는 겁니다. 붙여줬는데 내가 안 가고 싶어요. 그럼 뭐예요? 이 회사 분위기 주옥 같다는 거죠. 근데 꼰대들 나이 많다고 면접장에 들어와서 내가 너를 평가할 건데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엄청 잘 보여야 돼. 내가 압박 면접을 하더라도 잘 풀어봐야 돼. 이런 마인드로 면접 시작합니다. 얼토당토 없는 압박 면접, 아니면 내가 네 위야 이런 거를 좀 고지시켜주기 위한 이상한 면접들 하죠. 웃기죠. 그거 압박 안 돼요, 아저씨들. 그냥 우습게 보여요. 하지 마세요, 제발. 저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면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억지 긴장감 같은 게 돌거든요. 아이스 브레이킹도 하고 농담도 좀 하고 재치 있는 대답도 좀 하고. 혹시 저처럼 다른데 취업이 되었는데 그래도 또 면접을 보러 다니시는 분들은 어차피 안 갈 거니까 연봉을 막 질러보시기도 하겠죠. 중소기업은 사람이 많지 않아서 면접관 중에 같이 일할 분들이 앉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냥 웬만하면 회사 내에서 오면서 가면서 마주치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정말 내 옆에 앉아서 일을 같이 하실 분들이 많아요. 근데 면접에서 엄청 나한테 압박을 했어. 내가 좋은 질문 나쁜 질문 이런 걸 들어갖고 그 자리에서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 그래서 집에 가는 내내 아씨 여기 갈까 말까 이렇게 했는데 입사하라 그래서 그냥 일단 들어갔어요. 그러면 그 압박하던 인간이 내 옆에서 계속 압박을 하거나 회사 전체에서 나한테 스트레스를 엄청 주게 될 겁니다. 그거 알죠? 그럼 면접 자리에서 나한테 이상하게 꼰대질을 막 도가 넘치게 한다 그러면 붙여줘도 안 올 것 같은데 먼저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와요. 대우를 안 해주잖아요? 대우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면접 점수 같은 걸 매겨가지고 업종에다가 막 뿌릴 것 같아요. 이 사람 마인드가 썩었다 이렇게? 안 그래요.
다섯 번째, 사무실 분위기를 본다. 짧게 갈게요. 면접을 보려고 회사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라지에타 위에 빨래가 널려있다. 그러면 그냥 돌아서세요. 회사 냉장고에 식사 쿠폰 같은 게 아니고 형제 야식 같은 야식 스티커들이 막 다닥다닥 붙어있는데 거기에 또 막 도장 같은 게 막 찍혀있어. 그럼 돌아서세요. 회사 내부에 직원용 수면실이 있다. 그럼 물어보세요. 이게 야근용인지 휴식용인지. 야근용이다? 돌아서세요. 회사 면접을 가까운 카페 같은 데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안 그러는데 뭐 회사에 누가 왔거나 아니면 회사가 지금 너무 지저분하거나 뭔가를 하고 있어서 저기 들어가기가 좀 그렇다. 그래서 회사 가까운 카페 같은 데 가서 담당자 한두 명이 이제 이력서 들고 와가지고 같이 면접을 보는 경우도 있죠. 면접을 봐도 돼요, 이렇게. 근데 그 면접을 보시고 난 다음에 꼭 그 사무실 한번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채용 공고랑 면접 때 얘기하는 업무 내용이랑 완전히 다른 경우도 있죠. 그러면 저는 마음 좀 접습니다. 왜냐면 그건 뽑으려고 했던 자리에 누군가 뽑혔거나 아니면 회사 내부 정치에 의해서 뭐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표가 직접 나와서 면접을 보기도 해요. 면접 자리에서 질문이 막 왔다 갔다 할 텐데 저는 그걸 꼭 물어봅니다. 이 회사가 5년 뒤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근데 대표가 근거 없는 한탕주의로 이 회사는 대박 나 있을 거다 이런 얘기하면 안 갑니다. 우리 회사가 이걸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게 나오면 이건 난리가 날 거야. 보통 잘 안 납니다. 난리가 나서 입소문 터지고 나면 이 기술과 라이센스를 대기업에 팔 거야. 보통 안 팔립니다. 그러면 주식회사로 상장하고 이 주식들을 직원과 임원들에게 배분할 거야. 안 합니다. 입사할 회사 고르는 방법이긴 했는데 정답은 아닐 수 있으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요. 잡플래닛이나 블라인드 이런 것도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서 좀 가려서 들어야 되는 게, 그런 사이트는 무분별하게 적대적인 입장에서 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객관적인 사실 같은 게 많이 적혀 있는 거 이런 것만 좀 신빙성이 있고 나머지는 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해요. 가려서 보셔야 돼요. 오늘의 결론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채용은 회사 돈과 지원자의 인생을 거래하는 거니까 좋은 회사 골라서 가자.